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스물 일곱 스물 여덟 스물 아홉 서른 서른 하나 서른 둘 서른 셋 서른 넷 서른 다섯 서른 여섯 서른 일곱 서른 여덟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. 신, 신 하나, 신 둘, 신 셋, 신 넷, 신 다섯, 신 여섯, 신 일곱, 신 여덟, 신 아홉. 예순, 예순 하나, 예순둘, 예순셋, 예순넷, 예순다섯, 예순여섯, 예순일곱, 예순여덟, 예순아홉, 일은, 일은 하나, 일은 둘, 일은 셋. 일은 넷, 일은 다섯, 일은 여섯, 일은 일곱, 일은 여덟, 일은 아홉, 여든, 여든 하나, 여든 둘, 여든 셋, 여든 넷, 여든 다섯. 여든 여섯 여든 일곱 여든 여덟 여든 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, 아흔아홉, 백.